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만화가 안지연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폐품 자작 루어는요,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만든 차터베이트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요, 플라스틱 페트병, 그리고 오핀, 지그 헤드, 보자기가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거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페트병인데요. 이런 부분 보면은 이렇게 살짝 구부러진 그 굴곡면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일자로 평평해진 부분 말고요. 이런 부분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가위로도 아주 잘 잘립니다. 우선 보시면은 차터의 모양은 이렇게 그 각이 진 모양이거든요. 육각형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약간 각이 틀려요. 대칭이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요것도 그림으로 그려서 잘라 주셔도 되고요. 그냥 종이로 잘라 주셔도 되고요. 저는 대략 위치만 잡아서 그려 놓았거든요. 이 모양을 이제 대칭으로 한번 이제 오려서 오려주겠습니다. 모양을 낼 때에는 육각형이 가장 이렇게 이상적인 모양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아래쪽 부분이 되고 움푹 들어간 부분을 향해서 살짝 0.5mm 정도를 접어주세요. 움푹 들어간 부분을 0.5mm 정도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준 상태에서 아래쪽을 완전히 접힐 수 있도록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는 이유는 나중에 이 부분이 그 지그 헤드가 연결될 구멍이 이제 뚫리는 부분이거든요. 너무 얇다 보면은 또 찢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무게, 이제 물살을 가르고 때 무게를 받는 힘인데 요쪽 부분이 좀 힘이 가해져야지 채터의 움직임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정중앙 부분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한 요 정중앙 부분에요. 구멍을 뚫어줬고요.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에도 구멍을 하나 내어줍니다. 약간 간격을 한 0.2 정도? 간격을 좀 벌려서 이제 뚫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핀이 필요한데요.
오핀이 이제 이 채터 부분을 고정시키고 움직임이 이제 양옆으로 가능하도록 잡아주는 부분을 이제 오핀이 잡아주게 됩니다. 우선 오핀의 머리 부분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지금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이 펼쳐진 부분이 11자로 오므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아까는 벌려져 있었는데 이렇게 오므라들었잖아요. 지금 이 상태가 돼야 됩니다. 보이시죠? 펜치나 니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얇은 부분이 있고 두꺼운 부분이 있는데 그 뾰족한 부분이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접은 부분이 있죠. 접은 부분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접혀진 부분 쪽으로 이제 오핀의 이 동그란 부분이 통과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라인 아이가 될 거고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 고정시켜주는 부분이 될 건데요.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을 오핀을 통과시켜 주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끌고 갈 때 이게 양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힘을 받으면서 오게 되거든요. 아래쪽에 있는 거를 위로 직각으로 뽑아주세요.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거를 잡아주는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위쪽에 삐져나온 부분을 구부려 줍니다. 한마디로 이제 경첩처럼 고정을 시켜주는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었죠? 그러면은 이쪽에 와서 이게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지금 그 아래쪽은 고정이 됐고요. 위쪽도 위로 뻗치게끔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데요. 길이는 요거보단 살짝 짧게 커팅을 해주시고요. 위쪽으로 이 부분을 휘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 위아래로 막아주는 모양으로 이제 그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 이거는 위아래로 못 움직이게 이쪽에 고정을 시켜줌으로써 위아래로는 안 움직이고 양옆으로만 흔들릴 수 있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아랫부분에 지그 헤드를 연결해 줄 건데요. 4분의 1온스나 8분의 1온스, 2분의 1온스, 뭐 무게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요 접었던 부분에도 그 송곳으로 구멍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쪽 지그 헤드를 스플릿 링으로 연결시켜줄 구멍을 이제 아래쪽 접힌 부분에 내주었는데요. 정중앙에 스플릿 링은 크기가 다른 두 가지 종류를 큰 게 요 본체에 연결이 되고요. 큰 거 옆에 큰 거에 작은 스플릿 링을 연결하고요. 작은 스플릿 링에 지그 헤드를 연결해서 챕터와 지그 헤드 부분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큰 스플릿 링과 작은 스플릿 링을 지그 헤드에 연결을 해 놓았는데요. 요 부분과 이제 요 chatter 부분을 연결해 줘야 되는데요. 중요한 점은요. 라인 아이 부분이 있고 뒷부분이 있잖아요. 뒷부분에 이렇게 지그가 달릴 수 있도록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이렇게 반대로 연결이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어려운 작업이긴 한데요. 이렇게 chatter와 스플릿 링, 작은 스플릿 링, 그리고 지그 헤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방향은 꼭 이 방향으로 될 수 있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보자기로 tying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떡보자기를 제가 이렇게 잘라봤어요. 위쪽은 매듭이 져 있어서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각형 모양으로 제가 길고 점점 짧아지도록 잘라줬는데요. 이게 나중에 묶을 땐 이제 스커트 길이가 이제 불규칙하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역할이 됩니다. 그리고 매핑도 넣어보시면 좋은데요. 자, 이렇게 매직으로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선을 그려보았거든요. 나중에 올을 풀렀을 때 스커트에 자연스러운 무늬가 나타납니다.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해주기 전에 이거 올을 다 풀으셔야 돼요. 이거 올 푸른 게 없어요. 근데 <laughs> 다 풀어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계속 한 올 한 올 올을 이제 풀어주시면요. 이렇게 정말 멋진 스커트가 나옵니다. 이 과정이 녹록치는 않은데요. 지금 보면은 스커트가 긴 쪽, 짧은 쪽이 있잖아요. 긴 쪽부터 이제 요 지그 헤드 요 부분에 말아서 감아 오시면 됩니다. 돌돌돌돌 감아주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그 합사로 고정을 시켜 주셔도 되고요. 그 부분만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시켜 주셔도 됩니다.
근데 순간 접착제로 고정시켜 주실 때 주의할 점은 요 tying 실 부분에는 묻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해줬고요. 여기 이제 눈을 붙여주셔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눈은 상용웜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페트병과 옷핀 그리고 보자기를 이용해서 채터베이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커트 부분이 어렵긴 하지만 다들 집에서 만들어 보시고 한번 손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폐품 자작 루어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